민숙이 14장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지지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급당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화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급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리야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며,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노네 아들 여수아와 여분 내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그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쭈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건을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여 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여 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 없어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와께서 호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와의 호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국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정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라 쓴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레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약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시된 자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 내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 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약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노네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림해 백성이 크게 슬파여 아침에 일찍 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벗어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레긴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칼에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리라. 나 그들이 그래도 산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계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레긴과 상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민숙이 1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 여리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 소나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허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흰을 섞어 여와께 호 소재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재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흰을 준비할 것이요. 순양이면 소재로 고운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흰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흰을 드려 여와 호 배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숫송아지를 예비하여 여와께 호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인을 섞어 그 숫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인을 드려 여와 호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 찡이라 숫송아지나 순양이나 어린 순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말이 수마다 위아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와 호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 여와께 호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다장마당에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 떡을 대대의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여호와께서 명령한 날 이후부터 너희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회중이 부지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숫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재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재와 전제를 드리고 순념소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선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함이며 또 부지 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여와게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자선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받을 것은 온 백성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음이니라. 만일 한 사람이 부지 중에 범죄하면 일년된 암염서로 속죄죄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부지 중에 범죄한 사람이 부지 중에 여호와 앞에 범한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 부지 중에 범죄한 자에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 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이랬던 사람이 남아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 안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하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거로 가두었더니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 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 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귀의 술을 만들고, 청색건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 이라, 나는 너희 하나님 이되 려고 너희 를 애국당 에서, 인 도해 내었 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 의 하나님 이니라.